가을이 되면 이 한옥마당에 특별한 일이 벌어집니다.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모여드는데요. 이름하여 소천재 사랑방 문화축제. 벌써 20년 가까이 이어져 온 축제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한 번도 안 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와본 사람은 없다고요. 그런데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대체 누가, 왜 20년이나 이 축제를 지켜온 걸까요? 이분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국가문화유산 경기 손소리 산타령 전승교육사 이장학 선생님이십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금년 19회째죠?
네, 2005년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예,
했는데 그동안에 또 코로나도 있었고 그래서 코로나 때는 하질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가 19번째 소천재 문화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처음 듣는 분들은 이게 무슨 문화축제인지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네네네.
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소천재 사랑방 문화축제는, 사랑방이라는 거는 우리가 매스컴이 없은 시절에 마실 문화가 살아 있었고, 노동도 하고 또 거기서 공연도 하고 사랑방에서 또 담소도 나누면서 차도 한잔하고 막걸리도 한잔 치고, 그래서 서로 나누는 공간인데, 이런 공간이 매스컴이 발달되다 보니까 전부 없어졌습니다.
둘, 셋, 셋,
지금은 아파트 문화라서 자기 자손들을 불러도 그냥 저쪽 방에 전화로 불러요. 그러는 바람에 요새는 너무 소통의 부족이다. 부모와 자식 간에, 또 이웃 간에, 우리 사회 친구들 간에 이런 소통의 부재가 일어나기 때문에 참 그런 옛날 마실 문화를, 사랑방 문화를 한번 되살려보자.
셋, 셋, 둘, 셋, 셋,
근데 그냥 공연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각장 인절미 퍼포먼스, 또 죽선 그리는 퍼포먼스, 또 서예 퍼포먼스, 시, 서, 화, 악가무가 있는 그런 축제의 마당을 22년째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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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오늘 행사 아주 잘 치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음껏 즐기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기업 후원? 없습니다. 정부 지원금? 턱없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20년을 버텼을까요? 선생님이 직접 사비를 털어서 돈을 보태고 발로 뛰어서 만든 축제라고 합니다. 150년 된 이 한옥, 소천재. 선생님에게 이곳은 그냥 집이 아니라 평생을 함께한 삶의 터전이자 무대였다고 하시네요. 선생님은 대중적 인지도보다는 뛰어난 재능을 지닌 숨은 명인들을 초청했어요. 그리고 이곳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즐기는 잔치를 열었어요. 매년 가을이면 전국 팔도에서 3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오는데요. 심지어 외국에 사는 교포들도 공연을 보기 위해 축제 시기에 맞춰 꼭 들른다고 합니다. 공연은 50명이 넘는 예술인들이 한 무대에 섭니다. 선소리 산타령, 살풀이춤, 부채춤, 재즈 공연, 악기 공연, 전통과 현대가 한데 어우러지는 밤.
규모는 작지만 그 깊이만큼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사랑방 다들 기억하시죠? 옛날 사랑방은 이웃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던 곳이었잖아요. 차 한잔 나누면서 웃고 함께 시간을 보내던 공간이었는데 선생님은 그 사랑방의 따뜻함을 되살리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당 문을 언제나 활짝 열어두었다고 합니다. 차와 막걸리를 나눠 먹으면서 밤새 이야기하고 손님이 오면 즉석에서 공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천재 사랑방 문화축제는 그냥 축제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이 어울리고 만나는 자리입니다. 공연은 무대 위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관객도 함께 호흡하고 함께 웃고 함께 즐기면서 공연의 일부가 됩니다. 요즘 축제는 정말 많잖아요. 하지만 소천재 사랑방 문화축제 같은 축제는 단 하나뿐입니다. 마당에서 사람들이 한데 어울려서 맛있는 음식을 나누고 함께 어깨를 들썩이며 흥과 정이 오가는 국내 유일한 축제입니다. 선생님은 점점 잊혀져가는 우리 소리를 지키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축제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우리 것의 아름다움을 나누고 숨은 명인들이 빛을 발하는 무대. 그게 바로 이 축제의 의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 것을 알리고 싶다는 한 사람의 마음. 그 마음이 20년을 버텨냈고 이제는 우리 모두가 기다리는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내년 가을에도 이 마당에 노랫가락과 흥이 흐르겠죠? 추억이 깃든 이 사랑방에서 우리 모두 다시 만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는 따뜻한 자리, 소천재 사랑방은 우리 모두의 사랑방입니다.